자, 오백이 번 가겠습니다. 엑스와이제트 세 개의 수를 이 대괄호로 묶으면 이렇게 정의했다. 이거 무슨 말이냐면 맨 앞에 있는 수를 제곱하고 어, 두 번째, 세 번째 수를 곱해서 더하라는 일종의 약속을 새로 정한 거죠. 새로운 연산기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씩 엑스와이제트를 짝지어서 더한 것이 이에이, 이비, 이씨라는 값이라 할 때 P라는 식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걸 에이비씨로 나타내라 그랬는데, 자, 이 새로운 기호 뭐 얘를 갖다가 음, 그냥 약속에서 정해진 대로 그대로 일단 갖다 쓰죠. 자, 어떻게? 앞에 거, 맨 앞에 거를 제곱을 하고 두 번째, 세 번째를 더해서 이와이제트 더해서 아, 곱해서 더한다 그랬죠? 아, 곱해서 더한다. 그 약속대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얘는 뭐야? y제곱 플러스 이, 아, 이랑 z랑 거의 뭐 비슷하네. 이 제트엑스 이렇게, 그죠? 그걸 또 더하죠. 그 다음에 또 뭐야? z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. 자, 이걸 또 더하죠. 자, 이렇게 했더니 지금 뭐야 이거? 어디서 많이 본 건데. 어, 이거는 이거잖아요. x제곱 플러스 y제곱 z제곱에다가 이로 되어 있는 거 하나씩 묶어보면 xy, 그죠? yz, zx. 어, 어디서 많이 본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얘는 뭐야? 얘는 x 플러스 y 플러스 z, 요 세 개짜리의 제곱이죠. 자, 이렇게 되는데 어, 지금 보면 옆에다 쓸게요. y 플러스 z가 이에이고 z 플러스 x가 이비고 x 플러스 y가 이씨인데 지금 우리가 이 p라는 식을 엑스와이제트로 표현을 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에이비씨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요걸 가만히 보면 두 개, 두 개, 두 개씩 짝져져 있단 말이야. 이걸 몽땅 다 더하면 되겠네요. 다 더하면 x 두 개, y 두 개, z 두 개니까 두 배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나오지 않습니까? 요거를 갖다가 제곱을 하면, 아, 제곱이 아니라 참 쏘리. 일단 다 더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양변 이로 나누니까 x, y, z의 합이 a, b, c 합과 같더라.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돼? 그냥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의 제곱이다. 이렇게 에이비씨로 나타낼 수 있겠다 하는 겁니다. 되겠죠?